안녕하십니까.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인정 회계사입니다. 오늘 693강은 창업자가 어떤 기존 사업장을 포괄 양수할 때 권리금이나 산업재산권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회계하고 세무에 처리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실물재산이 있고 부채가 있는데 약간의 잉여금이나 잔여금이 있겠죠. 그럴 때 이거를 포괄적으로 살 때 아니면 개별적으로 살 때, 개별적으로 사면 이제 실물자산에서 부채를 따로 하고 요거만 사면 되는 것인데, 포괄양수하는 것은 이제 이 실물자산에 부채까지 포함한 사업권의 영업권 플러스 기타 거래처 정보 플러스 임직원까지 포함해서 한꺼번에 인수해 올 때 이제 포괄 권리금을 주게 되는데, 이 권리금은 기타 소득으로 회계 처리를 하는 것이고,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건 우리 안세장에서는 2024년 6월 19일자 표지에 이렇게 한 거를 제가 이렇게 출력을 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계약 대상은 사업상 자산에서 부채를 뺀 그 순자산가액에다가 권리금을 플러스시킨 것이고, 매입자는 이제 이거를 포함해서 사는 것이다, 그런 얘기다. 이걸 갖다 우리는 경우에 따라서 사업장을 포괄적으로 인수하면 포괄양수도라고 하고, 개별적으로 하면 개별양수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 포괄양수도의 경우는 부가세를 아예 면세를 해주고 있어요. 왜냐하면 매입자도 매입세 공제를 받고 매출자도 매출세를 내는 데 있어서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부가세 면제를 이렇게 퉁쳐가지고 그냥 그 순액만 지급하고 받고 끝내는 것을 하고 있죠. 그러나 이거를 그냥 개별 양수를 했을 때는 부가세 10%를 매각자는 받고 매입자는 부가세 10% 매입세 공제를 받아서 서로 쌍방이 또 동등한 조건으로 하게 돼서 과세 문제를 없애야 한다, 이런 얘기죠. 이럴 때 이제 여기에 권리금이 있을 수가 있는데, 권리금에 대해서 상대방이 법인이면 이제 그냥 법인이익에 합산이 되는 것이고, 원칙인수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상대방이 개인이면 그 권리금, 즉 산업재산권은 이 기타 소득으로 봐가지고 필요경비를 60% 공제하고 40%만 소득으로 봐서 여기에 대해서 20%의 원천징수세율, 즉 지방주민세까지 가서 나면 22%가 돼서 총 그 40% 소득에 대해서 22% 하니까 8.8%를 징수하게 된다, 그런 얘기죠. 회계 처리는 이제 법인의 경우는 매각자 입장에서 볼 때는 영업의 수익이 되는 것이고, 이제 개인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기타 소득이 되는 것이다. 그래서 이제 그 매입자 입장에서 볼 때는 법인에 대해서 이제 생겨서 끈 상태대로 총 지급액을 주고받고 하면 되는 것이고, 또 면세계산서인 포괄양수도의 경우는 그냥 그 계산서를 주고받으면 되는 것이고, 개인한테는 원천징수를 하고 돈을 주되 해당하는 8.8%의 제세예수금을 잡았다가 다음 게 이제 내고 상대방은 나중에 종합소득 신고할 때 그걸 환급받을 거나 아니면 그걸 낸 거로 선납세액으로 간주할 수가 있다, 그런 얘기죠. 이와 같이 해서 창업자가 기존 사업장 포괄양수할 때 그 권리금에 대해서는 이 원천징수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한세계 대표 박인조 회계사였습니다.